<laughs> 아니 이건 좀 아니지. 자, 아프리카 생방송 유튜브 봐주실 분들 안녕하세요, 스티브입니다. 자, 정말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한 두 달 만이죠? 예, 두 달 두 달? 한 달? 한 달? 오랜만에 직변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예, 악션 탈출하겠습니다. 근데 또 이렇게 말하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야. 아니, 아크메이션 왜 좋은데 왜요? 이거 안 좋아요? 안 좋은 거예요? 이렇게 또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고, 이제 별의별 질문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원래 제 직업 변경 쿨이 길어야 한 달이거든요. 근데 제가 두 달을 했다는 거는 그만큼 진짜 역대급으로 졸라 좋은 겁니다. 근데 너무 좋고 너무 좋고, 처음에 내가 악션할 때는 주변 분들 중에 별로 없었어. 별로 없고, 이제 패치가 된 지 얼마 안 돼서 이제 효율 같은 것도 나도 솔직히 하면서 그렇게 좋은지 몰랐거든. 근데 이제 캐릭터가 물려요. 검사무는 28개의 직업이 있어요, 님들. 28개의 직업이 있고, 캐릭터 슬롯은 14개나 이렇게 있는데, 예, 심연이요.
피부님 혹시 휘장 심연임.
말 걸지 마세요. 예. 휘장 관련 질문은 안 받겠습니다. 젠장. 뭐 그렇다 치고, 예. 그건 그렇다 치고, 아무튼간 지금 현재 이렇게 또 악션을 하고 있는데 많이 물립니다. 그래서 제가 전부터 말했던 버서커를 하고 싶었던 영상으로 계속 말했죠. 버서커 하고 싶다고. 그래서 버서커가 안 걸릴 거예요. 보는 사람도 안 걸릴 수도 있어. 나도 힘들 거고. 나도 힘들 거고. 근데 이제 그걸 알면서도 한번 갔다 올게요. 예, 갔다 오고, 그래서 매도 이제 한번 맞아보라고, 한번 맞아볼게요, 님들. 그래서 내가 표정이 얼마나 썩을지도 모르겠고, 또 그런 재미로 봐주세요. 또 징징거릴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로. 예, 그 재미로 한번 봐주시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대충 옮기긴 했거든. 뭐 성수나 이런 건 대충 옮겼거든. 그래서 템만 옮기면 돼요. 그리고 맞아요. 예전보다 직변이 싸졌으니까 좀 부담 없이 갈게요. 예, 부담 없이 갈게. 자, 이렇게 직업 변경 같은 경우는 지금 또 이제 보시는 분들도 모르시는 분도 있으니까 이렇게 템을 다 뺍니다. 일단 템을 다 빼고 옷장도 다 빼고요. 예, 옷장도 이거 다 빼고 오프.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다 빼고 가보는 거지 뭐. 연결 패키지요. 그거 영상으로 올려놨습니다. 연기의 그 결과는 영상으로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한번 가고, 이거를 템을 다 옮깁니다. 이거 템을 다 옮기고, 칸수가 될라나 모르겠네. 팔토테. 그리고 연금석들. 칸수가 좀 안 되는 것 같죠? 안 될 때는 이거 다 빼고. 오케이. 다 됐습니다. 예, 일단 템은 다 뺐고요. 그 다음에 주먹이 보조무기요? 아, 안 그래도 그거 워리어에 버서커에 그 중짜리가 있어. 중짜리 심연이 있는데 그걸 나중에 빼와가지고 심연으로 그냥 전수 때려버리게. 버서커요, 버서커. 몇 일 버티다 올까? 두근두근. 아이, 버티다니요. 예? 버티다니요. 아닙니다. 자, 일단은 이제 상점에서 이걸 꺼냅니다. 힘펄 저는 뭐 상관없으니까 그냥 할게요. 예. 일단 상점에서 클래스 변경권 빼오고요. 클래스 변경권 다 뺐고, 클래스 체인지해서 일단 4000펄짜리 이거를 구매. 이걸 구매하고, 그 다음에 신화 의상교환권이랑 의상교환권 하나 더, 두 개, 이렇게 두 개 구매를 합니다. 태전 내일 한번 해볼게요. 예. 그래서 이걸 또 까고, 이걸 깐 다음에 일단 레벨업 교환권. 이게, 아니 근데 이게 약간 불만이 있어요, 님들. 불만이 있는 게 뭐냐면, 이 무기 교환권이 있잖아. 따로 좀 구매를 해주게 하면 안 될까? 4000%로 내린 대신? 근데 이게 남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야, 레벨업 교환권이나 이런 거. 근데 이거를 따로 쓸 수가 없어. 이렇게 그냥 같이 이제 묶어서만 파니까. 그래서 따로 낱개 구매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이, 어차피 팀빨 게임이에요. 제가 캐리 못해도 다른 분이 캐리 해주겠지. 다른 분이 캐리 해주겠죠. 자, 이렇게 하고. 자, 일단 이렇게 또 바꿨습니다. 지금 바꿨고요. 네, 기술을 먼저 뺄게요. 기술 빼고, 기술 먼저 빼고. 근데 여기서 님들 내가 악션으로 사냥을 오래 했잖아요. 근데 이게 교본이 많이 모였어. 그러니까 그 상자 있잖아. 하도 혼돈에서 사냥하면 상자를 주잖아요. 근데 거기서 교본이나 이런 게 이번엔 또 유적도 많이 돌고, 유적도 이제 많이 돌아서 교본이 있는데 요게 550개나 모였어요. 550개. 그래서 이게 401레벨을 이렇게 해도, 봐봐. 이렇게 해도,
상대 동투력 아처 플레처 우리팀 대가리 퉁퉁 나는 아무것도 못하고다이.
아이, 조용해, 이씨.
<laughs> 조용해. 그래서 이렇게 400개를 까도, 아, 잠깐. 400개를 일단 까고, 그게 안 되거든? 어차피 다른 캐릭으로 못 가거든? 그래서 어차피 기술수련 올릴 겸 해서 400개. 아, 이게 한 개씩이구나. 그냥 이거를 기술 그냥 해서 기술수련을 올려줄게요. 기술수련. 지금 277이죠? 5레벨씩이네. 오케이. 이거를 따로 이따가 어차피 별자리나 이런 거 돌아야 되니까 이거 따로 하고 이따 세팅하고, 그다음에 뭐야, 이거 모든 경우 보이게 왜 안 했지 이거? 지팡이 수련? 지팡이 수련 왜 안 배웠어? 아, 이건 신뎁이네. 아, 추출 안 했구나 이거. 오케이, 이렇게 하고 278 1업. 자, 일단 그래서 기술까지 다 뺐습니다. 기술까지 다 뺐으면 다 갑니다. 이렇게 갑니다. 일십, 백, 천만, 10만, 100만, 천만, 억, 10억, 100억, 1000억, 조, 6조. 6조입니다. 경험치. 97에 33%. 자, 그래서 이건 또 빼고 따로. 지옥에 온 걸 환영한다. 님들 너무 그러지 마세요. 예? <laughs> 너무 그러지 마세요.
대검간지를 그렇게 외치던 분이 접었는데 슬프네요. 님아 그 강을 건너지마오.
예? 아, 일단 이거 삭제하고. 아, 근데 오늘 패치로 이게 또 이것도 말하고 싶어. 아니, 이게 왜 없앴냐, 이거? 이걸 없앴어요, 석판구매. 태고 강화석이 어떻게 나오려고 그러는 거지? 이걸 없앴어. 징징이 추가라고요? 징징이 아닙니다. 자, 그렇게 일단 했고요. 그 다음 바꿨고, 이제 무기교환은 좀 해볼까요? 무기교환. 캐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무기교환 좀 할게요. 아, 가슴이 아팠어요. 예, 그니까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세요, 님들. 예. 자, 이렇게 하고, 장비 각성 교환. 아, 장비 교환. 이거. 오케이. 밑에 있다. 자, 바꾸고.
태엄찐 티브님 힘내세요. 전 일하러 가요.
예, 파비님. 자, 바꿔볼게요. 암이 걸려도 한번 제가 한번 걸려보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하고. 자, 일단 주무기 바꿨고요.
우리 절대 태전 같은 팀 만나지 말고 상대로 만나요. 꽁승 감사합니다.
아, 꽁승이라니, 씨. 아, 이렇게 하고. 꽁승이라니요. 아닙니다. 아. 나 근데 피입 스킬은 아는데 사냥 스킬을 모르겠는데. 여기 버서커이신 분! 아무도 없어요? 버서커이신 분. 시청자분 중에. 설마 아무도 없냐? 아니, 아니겠지. 버서커 많겠지. 버서커이신 분? 아무도 대답이 없는데요? 아, 이렇게 하고. 무답이. 우리 길드에 버서커 한 명뿐. 우리 길드에도 한 명도 없어. 나 이제 나 혼자야. 원래 있었는데 다 탈출했어.
플레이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씩 다 찍고. 사냥 스킬은 어떻게 해야 되지? 피입 스킬은 알겠는데? 블랙이는 이제 글라디예요. 글라디. 글라디. 버서커 간 적은 없을걸? 자, 이렇게 하고. 미리명님도 원래 버서커였는데, <laughs> 아처로 갔어. 버서커 이제 못하시겠다고. 다 갔어요. 예. 자, 일단 다 했고, 기술, 잠깐만. 2번이 피입으로 하고, 피입은 제가 일단 하던 게 있으니까. 오케이. 일단 연습하려면 조금 시간 걸릴 겁니다, 이들. 사냥을 모르겠네. 사냥을 어떻게 해야 되지? 그냥 다 넣어볼까? 인쇄도 넣어보고, 광전사 넣고, 가오풋을 빼고, 아니 뭐 이것도 넣어야 되나? 한번 해볼까? 한번 해볼게요, 사냥. 아, 맞다. 의상을 안 바꿨다, 님들. 의상 안 바꿨습니다. 의상 바꿀게요. 자, 이것도 바꾸고.
아, 그리고 나 이거 하려 그랬어. 어떤 거 하려 그랬냐면 지금 여기 의상이 없거든? 기존 의상밖에. 나 이거 한번 사보려고. 훈장 10,000개짜리. 요거 한번 사볼게요. 훈장 10,000개. 이게 조금 남기가 좀 간지 나더라고요. 지금 현재 그냥 일반 옷이 이거거든? 그림자 한번 볼게요. 예. 이게 그림자 추적 의상 교환권도 싸더라고요. 1,000만원밖에 안 하더라고. 그래서 10,000개짜리 이거 한번 사볼게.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아닙니다. 자, 그래서 저 그림자 추적자 의상 여기 있죠? 요거. 이거 한번 입어볼게요. 보자, 보자, 보자. 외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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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나는데? 저거 빼도 되는데? 오, 이거 망토. 오, 괜찮은데? 오. 이거 근데 염색도 해도 괜찮아? 염색하는 것도 괜찮나? 올블랙으로 한번 해볼까? 오. 블랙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거 훈장 10,000개로 팔아요. 훈장 상점에서. 염색은 별로야? 아, 그냥 기본색이 나아요? 그리고 이제 저 대검. 아이고. 염색은 별론가? 블랙. 아이씨! 이상한 것 같은데? All black 하는 거? 아닌가? 더 진해졌나? 그냥 이 기본이 나은 것 같은데? 오리지널이 최고다, 야. 오리지널. 무조건 오리지널. 그러면 검을, 자, 검을 한번 보겠습니다. 검을 한번 보게요. 슈다드. 엔트복. 사막 위장복. 오라이트요? 아니, 이거는 그림자에서 무조건 블랙으로 하는 게 나을 텐데. <laughs> <laughs> 아니, 이건 좀 아니지. 이게 뭐야, 이게. 아니, 씨부레, 이게 뭐야. <laughs> 아니, 색깔 왜 그래, 이거. 왜 이렇게 잘, 어? 이게 화이트 <laughs> 석고인데요, 이거? 야, 석고대, 바위로 얼었는데? 석고상인데, 이거? 동상이다, 동상. 이거 기본이 낫네요, 이거. 약간 시멘트에 그냥 얹힌 것 같은데? 자, 그리고, 자, 무기, 슈다드 사막, 왕관, 키벨. 와, 키벨 근데 졸라 크네, 이거. 아니, 근데 님들, 이게 뭐가 좋을까? 대검은 다 멋있어, 진짜. 키벨로 해볼까? 키벨? 키벨 이거 그냥 하나 사. 오. 너무 큰데? 아, 크긴 크네요. 어우, 졸라 큰데? 잠깐만. 빨간색. 피에 물들였다. 빨간색. 정년인데요? 혼돈이요? 혼돈? 그냥 기본 혼돈? 예, 이거 기본 혼돈 이거? 요거? 아, 이것도 괜찮은데? 기본 혼돈도? 잠깐만 한번 사냥터로 가서 한번 해볼까요? 키베도 올블랙이요? 아, 올블랙으로 한번 해볼까? 오케이. 오, 요런 느낌 일단 기본 혼돈은. 그리고 마을에서 무기 없어지냐고? 원래 다른 직업은 무기 있었나? 어? 오호. 뭐 요렇게요? 오. <laughs> 아니, 졸라 크긴 졸라 크네 이거. 어? 졸라 큰데요? 너무 큰데? 묵직한데? 약간 부담스러울 정도로 큰데? 아이씨, 다른 걸로 일단 바꿔야겠다. 너무 큰데 근데?
그러면 이거 말고 요거를 타격감 좋아요. 블랙 하나 더 가져올게요. 블랙을. 그러면 아, 계속 왔다 갔다 거리네. 그거 상품갱신 잠시만 제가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여기 보면 하나 더 있었는데 아까 여기서 하나 더 있다. 맞아. 그거 알려주려고 그랬어 나도. 자, 일단 블랙을 한 번 더. 이 기본이지, 기본. 아, 근데 기본 이거는 혼돈에는 염색을 못하네. 못한다, 야. 일단 그냥 이걸로 그냥 할까? 오, 개간지나는데? 아무튼간 님들 버서커 같습니다. 앞으로 태전이나 뭐 검태, 뭐 필드쟁 뭐 이런 거 할 수 있으면 영상 남길 수 있으면 남길게요. 얼마나 안 걸릴지 지켜봐주세요, 님들. <laughs> 암은 졸라 걸릴 거예요. 예. 남해요? 남해 요새 사람이 없던데? 자, 일단 영상, 직변 영상은 요 정도까지 찍고, 자, 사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냥 속도는 아마 뭐 딱히 후달리는 거 없을걸? 그치, 님들? 사냥 속도는 괜찮아. 돌진이 광기의 돌진. 오. 오. 근데 이거를 빼야 되나? 하나를 빼야 될 것 같은데. 발목 깨기. 이걸 빼볼까? 시원시원합니다, 사냥은. 우와, 범위 봐. 자, 그래서 일단 직업 변경은 요 정도까지만 설명드리고, 앞으로 버서커로 이제 컨텐츠 찍을 수 있는 거는 최대한 찍고, 암이 진짜 걸려서 너무 심하다 그러면 뭐 일주일 만에 런할 수도 있어요. 예. 네, 요 정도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